안녕하세요. 저는 60이 넘은 여자예요. 세상 살다 보니 이런저런 일이 많이 일어났지만 제 딸에게 일어난 일이 제일 기억에 남네요. 아직도 그때만 생각하면 자다가도 벌떡 깨곤 합니다. 맘대로 되지 않는 게 인생이라지만 그땐 모든 게 뜻대로 되지 않았어요. 여러분들께서는 자식이 먼저 도세상을 떠나는 상상을 한 적이 있으신가요? 저는 살면서 딱 한 번 그런 생각을 한 적이 있어요. 바로 제 딸이 교통사고가 났을 때인데요. 그땐 정말 소식 듣고 하늘이 노래져서 거의 실신 직전으로 병원에 도착했었어요. 의사 선생님 붙잡고 우리 딸 한 번만 살려달라고 오열을 하며 붙잡는데 딸이 무사하기만 하다면 뭐든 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장모님, 다 제 탓입니다. 운전을 혼자 하게 두지 말았어야 했는데. 사위가 울면서 저에게 말했어요. 대체 그 야밤에 내 딸이 왜 고속도로에서 차를 몰고 있었냐 이 말이야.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아마 누군가를 만나러 가지 않았을까 싶은데 워낙 숨기는 게 많아서요. 제 딸은 밤중에 차를 몰고 도로를 달리다가 전복사고로 응급실에 실려왔습니다. 그런데 제 딸이 밤중에 어디를 가고 그런 아이가 아니거든요. 그 진실은 딸만 알고 있었지만 딸은 결국 깨어나지 못하고 식물인간 상태로 누워있게 되었어요. 내 딸이 식물인간이라니. 저는 그게 드라마에서나 나오는 줄 알았어요. 깨어나지 않은 채로 영영 이렇게 누워만 있을 수도 있다는 의사 선생님의 말에 저는 그 뒤로 먹은 기억이 없네요. 왜 하필 내 딸일까 하는 마음에 하늘에 원망도 해보고 이렇게까지 밖에 할 수 없는 의료기술에도 원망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도 희망을 잃지 말라는 주위 사람들의 말에 힘을 내야지 싶었습니다. 내 딸은 용감하고 씩씩하니까 꼭 다시 깨어날 거라는 믿음을 가지려고 했어요. 어렸을 적부터 알아서 혼자 잘하고 무엇이든 긍정적으로 생각하던 아이였거든요. 사고가 나기 전에도 꼬박꼬박 안부전화를 하던 딸이었어요. 사위는 일도 제쳐두고 옆에 지키고 있더라고요. 그 모습이 참 안쓰러웠습니다. 얼굴은 홀쭉해져서 어찌나 힘이 없던지 지키고 있더라고요. 저도 저지만 아내가 하루아침에 이렇게 되었으니 사위 마음은 오죽할까 싶었어요. 이서방, 집에 가서 좀 쉬어. 지숙이 깨어나면 병원에서 연락 줄 거야. 아니에요, 장모님. 저는 여기 있는 게 편해요. 1층에 내려가서 뭐 좀 드시고 오세요. 며칠째 아무것도 못 드셨잖아요.
먹는 게 다 무슨 소용인가, 딸이 이러고 있는데. 죽이라도 한 그릇 하고 오세요. 어서요. 사위는 제 등을 떠밀며 니를 챙겨 먹고 오라고 했어요. 그렇게 등을 떠미니 마지못해 병원 식당가에 가서 국밥을 하나 먹는데 어찌나 눈물이 나던지요. 속에서 밥을 밀어내는 느낌이더라고요. 자꾸 구역질이 나와서 병원 화장실에 가서 한참을 울었네요. 인생 살면서 목 놓아 울기는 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 이후로 처음이었습니다. 그렇게 한바탕 울고 나서 휴지로 대충 눈물을 닦고 다시 병실로 갔어요. 사위가 복도 의자에서 꾸벅꾸벅 졸고 있더라고요. 이서방, 일어나서 집에 가서 자. 내일 출근도 해야 하는 사람이 여기 있으면 어떡해. 어서 일어나. 저 여기 있겠습니다. 내가 있을게. 내가 엄마인데 어련히 잘 지켜보겠어? 장모님, 그래도 의사 말이 마라톤 경기 뛰는 것처럼 길게 봐야 한다네. 그러니까 어서 집에 가서 잠 좀 자고 미니도 제대로 챙겨 먹어. 내가 무슨 일 생기면 꼭 연락할 테니까. 사위는 마지못해 일어나더니 저에게 그럼 우리 지숙이 잘 부탁드립니다. 하며 울먹거리더라고요. 저는 사위의 등을 툭툭 쳐주면서 괜찮을 거다 위로했어요. 누워있는 딸의 모습을 가만히 보는데 정말 언제 세월이 이리 지났나 싶더라고요. 아장아장 걷던 게 엊그제 같은데 키도 훌쩍 커버리고 엄마 품을 떠난 게 정말 순식간이었어요. 지숙아, 엄마를 봐서라도 얼른 깨어나줘. 일어나서 엄마랑 같이 여행도 가고 맛있는 것도 먹자. 혼자 딸 앞에서 말을 많이 걸었어요. 딸이 살고 싶은 의지를 더 생기게 하려고 이런저런 말들을 많이 했습니다. 바라보면 마치 자고 있는 모습이라 흔들어 깨우면 일어날 것만 같았어요. 사위는 퇴근 후 꼬박꼬박 병원에 오더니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야근에 회식에 이런저런 일들로 병원에 잘 오지 않았어요. 좀 서운한 마음이 들긴 했지만 어쩌겠어요. 아내가 누워있다고 해서 남편까지 일 모두 제치고 와서 드러누워야 하는 건 아니니까요. 소홀할 수 있지요. 가끔 전화해서 이서방, 많이 바쁜가? 물어보면 아, 장모님, 제가 지금 회의 중이라서요. 죄송합니다. 이따가 다시 전화드릴게요. 하더니 전화를 끊고는 영영 전화가 없었어요. 어쨌든 딸을 보살필 사람이 저밖에 없었고 제가 그걸 원했기 때문에 묵묵히 딸을 책임지고 있었어요. 딸이 깨어나면 해주고 싶은 것들을 종이에 적기도 했습니다. 생각해보면 제가 이게 너무 바라는 게 많지 않았나 후회가 되더라고요. 결혼을 했으니 임신을 어서 하라고 재촉했거든요. 그럴 때마다 제 딸은 엄마는 내 상황 알지도 못하면서라면서 아직은 일을 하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이제는 임신이고 뭐고 딸이 제 곁에 있는 것만으로도 감사하게 생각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언제나 잃었을 때 그 소중함을 깨닫게 되는 것 같네요. 매일 울다 보니 눈물도 말라가더라고요. 힘없이 매일 딸이 깨어나길 기다리고 또 기다리니 저도 사람인지라 참 지쳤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내 딸이 왜 어쩌다 무슨 일로 교통사고를 당하게 되었는지 원인을 좀 알고 싶었어요. 차 블랙박스에서도 별다른 게 나오지 않았다고 하니 더 답답했지요. 제 딸은 운전을 곧잘하는 편이었거든요. 아마 졸음운전이거나 음주운전이 아닐까 조심스레 추측만 하고 있었습니다. 사위 말대로 내 딸에게 무슨 비밀이 있나 싶기도 했어요. 그런데 제 딸은 몰래 누구를 만나러 갈 만큼 부지런한 타입이 아니었어요. 그건 제가 엄마니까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요. 그런데 어느 날 딸의 병실에 들어가 보니 뭔가 미묘하게 바뀌어 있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이불에 주름이 진 걸 보니 누가 왔다 간 것 같았어요. 간호사에게 물어보니 남편분이랑 어르신 두 분이 같이 왔다 가셨는데요. 라고 하는 거예요. 사위가 아마 사돈 내외를 모시고 병문안을 온 것 같더라고요. 사위는 평소에 제 전화도 못 받을 만큼 바쁜 사람인데 낮에 병원에 왔다 가면서 저에게 연락 한번 하지 않는 게 좀 마음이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사위에게 전화해서 지숙이 보고 갔다며 나한테 연락이라도 좀 하지 했더니 사위가 죄송하다고 하더라고요. 저희 부모님께서 지숙이를 많이 보고 싶어 하셔서 잠깐 모시고 간 거였어요. 다음에는 두 분이 따로 병문안을 가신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조만간 바쁜 일 끝나면 병원 찾아뵙겠습니다. 지금 다시 회사에 가고 있는 중이라서요. 제가 예민할 수도 있지만 기분이 좀 이상하더라고요. 마치 저를 피하는 느낌이랄까요. 저는 끝까지 제 딸이 깨어날 거라고 믿고 있었는데 사위와 사돈내의 두 분은 이미 딸이 죽은 것처럼 생각하고 행동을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핏줄이 섞인 가족이 아니다 보니 그럴 수도 있습니다만 그래도 한때 가족이었던 사람이었을 텐데 말이에요. 안사돈은 저에게 어느 날 전화를 걸었어요. 제 아들은 도저히 미안해서 말을 못하겠다고 해서 제가 전화했어요. 우리 아들 저 젊은 나이에 아내 평생 부양하며 살게 할 거예요. 제가 장모라면 미안해서라도 이혼하라고 하겠네요. 셋은 이혼을 원하는 것 같더라고요. 입장 바꿔 생각해보면 틀린 말도 아닙니다. 언제 깨어날지도 모르는 사람 붙잡고 있느니 떨궈내는 게 맞겠지요.
하지만 속상한 마음은 어쩔 수 없었습니다. 그 뒤로도 딸의 병실이 조금씩 변해 있는 게 느껴졌습니다. 간호사 말로는 가족들이 가끔 병문안을 왔다 갔다고 하더라고요. 항상 제가 없는 시간을 골라 왔다 가는 걸 보니 저와 마주치고 싶지 않았나 봅니다. 하긴 이혼녀 국까지 한마당에 서로 얼굴 마주봐야 좋을 거 없긴 하지요. 그런데 문득 궁금했습니다. 내 딸 앞에서 무슨 말을 할지 혹시 내가 모르는 것들을 딸 앞에서 이야기하진 않을까 싶어 이러면 안 되는 거 알지만 녹음기를 하나 사서 딸 베개 밑에 숨겨놓았습니다. 그걸 숨겨놓았을 때까지만 해도 별다른 마음은 없었고 그제 우리 딸이 무슨 말을 듣고 사나 싶어 궁금한 마음이 가장 컸어요. 그렇게 넣어두고 녹음기를 잠시 잊고 있다가 어느 날 문득 생각나서 베개 밑에 손을 집어넣고 녹음기를 꺼냈어요. 한참을 소리 없이 이어져서 내가 뭘 한 건가 싶어 끄려는 찰나 병실 문을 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저는 귀를 기울였어요. 목소리를 들어보니 사돈 내외였습니다. 거참, 이제 오지 말자니까. 그래도 마지막으로 확인하고 가면 좋잖아요. 지수가, 내 말 들리니? 의사가 그랬잖아. 환자의 의지에 달렸다고. 근데 교통사고 났을 때 이미 의지를 잃었을 거야. 남편이 바람이 났는데 제정신이었겠어. 근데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시댁에 와서 남편 바람 폭로하는 며느리가 어딨어요. 세상이 아무리 바뀌었다지만 정말 괘씸해서 원. 그래서 당신이 내쫓았잖아. 내쫓을만 했잖아요. 내 얼굴에 대고 불륜 사진을 들이미는데. 어휴, 그때만 생각하면 내쫓고 바로 교통사고가 날 줄 누가 알았겠어요. 근데 그 사진 지운 게 맞지? 명훈이가 핸드폰부터 찾아서 지웠대요. 그래, 당신 어디 가서 함부로 입 놀리기만 해봐. 그냥 모른 척 가만히 있으라고. 당연하죠. 우리 아들 망하게 할 일 있어요? 어쩌면 다행이에요. 지숙이가 이렇게 누워있는 게. 녹음기를 끄고 저는 한참 동안 눈을 감고 앉아 있었어요. 눈이 파르르 떨렸어요. 당장이라도 이 인간들을 찾아가 멱살을 잡고 흔들고 싶었어요. 어찌나 심장이 빨리 뛰던지요. 쿵쿵 거리면서 심장 소리가 제 귀에 들렸어요. 그러니까 제 딸은 사위의 바람을 눈치채고 증거사진을 가지고 사내에게 가서 따져 물었고 그곳에서 한바탕한 뒤 쫓겨나서 돌아가는 길에 교통사고가 난 것이었습니다. 얼마나 억울하고 슬펐을까? 생각하면 할수록 제 가슴에서 울화가 치밀어 올랐어요. 잘못한 거 하나 없는 제 딸이 너무나 불쌍하고 가여워서 눈물만 흘렸습니다. 그날 밤은 저에게 있어서 최고의 지옥이었어요.
저는 모든 것을 걸고 딸의 억울함을 위해 싸우기로 결심했어요. 가족들에게 이 사실을 알렸어요. 그리고 지인 소개로 변호사를 만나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눴고 고소를 준비하기로 했어요. 할 수 있는 고소는 다 하기로 했지요. 딸이 이렇게 된 것도 억울한데 그 원인이 그 세 명이라는 게 너무 화가 났고 답답했어요. 가족이라는 인간들이 그러면 안 되는 거잖아요. 결혼식 때 딸 하나 더 생긴 셈치고 감사히 살겠다고 했던 사돈의 말을 떠오르니 더 치가 떨리더라고요. 제가 고소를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는지 사위가 먼저 저에게 전화를 했더라고요. 장모님, 갑자기 왜 그러시는 겁니까? 내가 자네한테 내 딸 부탁했을 때 뭐라고 했는지 기억하나? 예, 갑자기 그건 왜? 다른 건 몰라도 내 딸 외롭게 두지는 말라 그랬어. 평생 살면서 일하느라, 먹여 살리느라 내 딸 외롭게 둔 게 미안해서 자네만큼은 그러지 말라고 내가 신신당부했건만 자네가 그러고도 인간이야. 어떻게 내 딸을 두고 바람을 필 수가 있냔 말이야. 무슨 소리를 하시는지 정말 모르겠습니다. 제가 바람을 피다니요. 사위는 발뺌을 하더라고요. 늘 이렇게 발뺌을 했을 텐데 제 딸이 얼마나 답답했을까요? 오죽하면 증거사진까지 찍었겠어요. 그런데 그 사진마저도 사위가 지웠다고 하고 딸의 핸드폰마저도 그쪽 집안에 있으니 저는 아무래도 증거가 부족했습니다. 사위가 바람을 피웠다는 증거, 그리고 그날 딸이 그 집에서 쫓겨났다는 증거가 필요한데 이미 시간이 지났고 제 손에서 할 수 있는 게 없었어요. 변호사도 저에게 하는 말이 끝까지 해보긴 할 텐데 이게 몸도 마음도 상할 수 있으니 단단히 마음 먹으라고 하더라고요. 요즘 법적으로 불륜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보상받을 수 있는 게 크지 않대요. 심지어 딸이 누워있으니 더 그렇지요. 제 딸만 불쌍하죠. 눈 감고 누워있는 제 딸을 보면서 가슴이 사무쳤습니다. 얼굴에 대고 지수가 제발 일어나라, 이렇게 가면 엄마 어떻게 살라고 하며 울부짖었어요. 듣는 건지 마는 건지 딸의 표정은 한결같았어요. 사람이 미친다는 게 어떤 건지 알겠더라고요. 가끔 제가 헛소리를 한대요. 주변에서는 보살필 게 아니라 저 먼저 병원에 찾아가 봐야 하는 게 아니냐면서 불쌍하게 보더라고요. 그렇게 미쳐있는 상태로 한동안을 보냈어요. 이러다 내가 죽겠다 싶었을 때 즈음 기적이 일어났어요. 딸이 움직이기 시작한 것이죠. 모두가 바삐 움직이며 딸의 상태를 지켜봤어요. 깨어난 딸을 붙들고 재차 물었어요. 엄마, 기억나? 엄마라고 해봐. 딸은 천천히 입을 떼더니 엄마.
하더라고요. 아이고, 살았구나, 살았어. 우리 딸이 살았어. 고마워하며 딸이 사고를 당했을 때보다 그날 더 오열을 했던 것 같네요. 그동안 저도 마음속으로는 딸을 보내줄 수밖에 없겠구나 하며 포기를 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저희 딸은 그냥 죽기는 억울했던지 포기하지 않고 살게 되었어요. 이제 더 이상 바랄 게 없었어요. 그 후 딸은 안정이 되었고 저에게 사고가 난 이유에 대해서 말해주더군요. 그날 시가에서 쫓겨나고 울면서 운전을 하다가 눈물이 앞을 가려 커브를 잘못 돌다가 핸들을 확 꺾었는데 그 뒤로 억이 나질 않아. 저는 딸에게 그동안 있었던 일들을 말해주었어요. 녹음을 했던 일과 그 녹음 내용 모조리 다 말했습니다. 딸은 저에게 울면서 엄마는 몰랐으면 했는데 하더라고요. 저는 딸에게 마음 단단히 먹으라고 일러두었어요. 정신 똑바로 차려. 이서방이니 핸드폰 가져가서 다 지웠댄다. 증거도 없어 이젠. 그건 걱정 마. 고스란히 저장되어 있어. 딸은 컴퓨터에 모든 게 저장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게 다른 장소에서도 아이디만 치면 들어갈 수 있다네요. 그곳에 사위의 불륜 사진과 더불어 문자 주고받은 내용, 녹음, 영수증까지 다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걸 보는데 참 마음이 저렸습니다. 우리 딸이 맘고생했을 걸 생각하니 차마 자세히 보지 못하겠더라고요. 어쨌든 그 증거들을 변호사에게 보여주었고 변호사는 저희에게 예전보다 더 유리해질 거라고 하더라고요. 너무 다행이지요. 그리고 그런 싸움은 아직도 진행 중이에요. 다른 건 안 바라고 그쪽 가족이 후퇴게 당했으면 하는 마음이에요. 법적으로 당하게 할 수 없다면 직접 가서 깽판을 부릴 계획이에요. 남의 자식 눈물나게 했으니 그쪽 자식은 피눈물을 흘리게 해줘야죠. 생각보다 법이라는 게 왔다 갔다 하며 길어져서 답답하긴 하지만 저는 그래도 딸이 제 곁에 있는 것만으로도 감사하네요. 이제는 아무 욕심도 없습니다. 그냥 제 가족들이 건강하게 잘 지내는 것만으로도 큰 행운이라고 생각해요. 그 소중함을 잊지 않고 잘하려고요. 앞으로 어찌 될지는 모르겠지만 결과가 좋았으면 좋겠네요. 잘못한 사람은 벌을 받길 간절히 바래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60이 넘은 여자.